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에 변경 시행되는 공유압 기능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유압 기능사는 자동화 분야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의 하나고, 어, 다른 자격증 대비 좀 쉽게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으로 인식이 되어 왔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어, 일과제 공압이 도면 작업이 이십 분, 그리고 공압회로 구성, 또 조립 작업이 한 시간, 이렇게 해서 한 시간 이십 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과제 내용은 공압회로 이제 도면 작업, 도면 제작에서 이제 선택하는 거, 그런 과제가 있었고, 실제 회로를 구성하는 그러한 작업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기본 조건이 이렇게 제공이 됐었고요. 그리고 제어 조건이, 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 표시가 된 다음에 이 제어 조건을 바탕으로 뒤에, 어, 뒷장에 제공되는, 어, 공압 회로도와 그리고 전기 회로도를, 어, 빠진 부분을 맞추는 그런 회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빈칸에 적합한, 어, 접점을 뒤에 있는 보기에서 선택해서 다 채워놓고, 그리고 한 시간 동안 나머지 이 회로를 구성해서 동작시키는 비교적, 어, 쉬운 시험이었는데, 여기까지가 현재 이천이십일 년 현재 시행되고 있는 자격증이고요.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에 시행되는 게 지금 그 큐넷에 올라와 있죠. 그래서 이게 보시는 게 이천이십이 년 현재 공개되어 있는 공유압 기능사 과제인데, 어, 공유압 시스템 설계 및 구성 작업이 한 시간 삼십 분으로 되어 있고요. 기본 동작에서 보시면 기본적으로 실린더가 세 개가 출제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카운터도 나오고요. 램프 조작도 이렇게 기본 동작으로, 어, 넣어 놓은 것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기존의 응용 동작으로 보이는, 어, 시스템 유지보수라는 부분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limit switch만 사용하던 것을 용량형 센서를, 어, 사용하는 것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어, 솔레노이드 자체도 어, 편측에서, 어, 편측, 편 솔레노이드에서 양 솔레노이드로, 어, 이렇게 바꾸어서 이제 구현할 수 있는, 어, 그런 것도, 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공압만 제가 이제 궁금해서 회로를 직접 구성을 해봤는데요. 이 보시는 바와 같이 별도로 시퀀스 회로가 나오질 않습니다. 네, 공기압 회로만 이렇게 제공이 되고요. 그래서 양솔, 편솔, 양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변이 단계 선도만 이렇게 제공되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런데 여기 또 변이 단계 선도를 보시면 타이머 요소가 되는 거죠. A실린더 전진해서 엘에스 원, 엘에스 투를 체크를 하게 되고, B실린더 전진해서 엘에스 포를 체크를 하는데, 이 구간은 타이머 요소이기 때문에 기본 회로에서 타이머가 들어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에 따라서 램프도 구현을 해줘야 되고요. 그래서 이 내용, 내용에 따라서 제가 회로를 구현을 해봤는데요. 네, 보시는 회로가 네, 보시는 회로가 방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회로이고, 그 동작 구현에 따라서 시퀀스 회로를 직접, 어, 수험자가 이렇게 구현을 해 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존 이천이십일 년 대비 회로의 양이 많이 늘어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작을 해서 보여드리면, 네, 일단은 피비원을 눌러서 예, 단속 동작이 마무리된 것을 볼 수 있고요. 물론 여기에서 타이머도, 어, 들어가고, 어, 카운터도 이제 삼 회 반복, 어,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카운터도 들어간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다시 한번 연속 동작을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어, 카운터까지 이용해서, 어, 반복 작업을 구현한 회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대비, 어, 난이도가 꽤 올라갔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공유압 기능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올해 이제 마지막 회차가 남아있기 때문에 마지막 회차에, 어, 보시는 것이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